나뭇잎이 마르고 포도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 열매 그치고 논밭에 식물이 없어도 우리의 양떼가 없으며 외양간 송아지 없어도 난 여호와로 즐거워하리. 난 여호와로 즐거워하리. 난 구원의 하나님을 인해 기뻐하리라. 무화과 나뭇잎이 마르고 포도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 열매 그치고 논밭에 식물이 없어도 우리의 양떼가 없으며 외양간 송아지 없어도 난 여호와로 즐거워하리. 난 여호와로 즐거워하리. 난 구원의 하나님을 인해 기뻐하리라. 난 여호와로, 난 여호와로, 난 여호와로, 난 여호와로, 난 여호와로, 난 여호와로, 나나나나나나 난 여호와로 즐거워하리. 난 여호와로 즐거워하리. 난 구원의 하나님을 인해 기뻐하리라. 기타. 무화과 나뭇잎이 마르고 포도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 열매 그치고 논밭에 식물이 없어도 우리의 양떼가 없으며 외양간 송아지 없어도 난 여호와로 즐거워하리. 난 여호와로 즐거워하리. 난 구원의 하나님을 인해 기뻐하리라. 난 여호와로 즐거워하리. 난 여호와로 즐거워하리. 난 구원의 하나님을 인해 기뻐하리라. 할렐루야! 하나님만으로 기뻐하는 사람이 하나님이 세우시는 예배자입니다. 아멘!
어린이 친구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어린이 성경 공부 두 번째 시간으로 우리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아, 지난주에 우리가 하나님께서 이 온 세상을 창조하셨다라는 이야기를 함께 배웠죠. 오늘은 그 말씀에 이어서 하나님께서 사람을 만드셨어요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음, 먼저 우리가 지난주에 배운 이야기를 한번 복습해 볼까요? 하나님께서 육 일 동안 온 세상을 창조하셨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여러분 그 순서를 기억하고 있나요? 첫째 날부터 한번 같이 해볼까요? 첫째 날은 아무것도 없는 곳에서 하나님께서 빛을 창조하셨죠. 그리고 두 번째 날은 공간, 하늘의 공간과 바다, 물을 창조하셨어요. 그리고 세 번째 날에는 아래에 있는 물들을 이렇게 모으고 그곳에서 땅이 솟아나도록 만드셨죠. 그래서 첫째 날과 둘째 날과 셋째 날에는 이렇게 장소를 만드셨다라고 이야기를 나누었어요. 그리고 넷째 날부터는 그곳에 들어가는 것들을 창조하시게 되죠. 넷째 날엔 뭐를 만드셨을까요? 첫째 날에 이렇게 밝아지는 빛을 만드셨기 때문에 그 빛을 이렇게 주관하는 해와 달과 별을 만드셨죠. 그리고 다섯째 날은 하늘에 나는 새와 바다의 물고기를 만드시고, 여섯째 날에는 땅 위에 사는 모든 짐승들을 만드셨어요. 여러분 다 기억하시나요? 아, 잘했어요. 이 창조의 이야기는 우리 지난주에 나눈 것처럼 이 세상의 모든 것들을 하나님께서 만드셨다는 것을 우리에게 이야기해 준다고 어, 할 수 있어요. 하나님만이 모든 것을 창조하신 분이고 하나님만이 모든 것의 주인이 되시기 때문에 우리가 믿을 분은 오직 하나님 한 분뿐이라는 거죠. 세상에 많은 가짜 신들이 있어요. 태양도 섬기고 바다도 섬기고 또 달도 섬기고 동물도 섬기고, 그러나 그런 것들은 다 가짜들이고 만들어진 것이기 때문에 그것들을 믿을 필요는 하나도 없는 거죠. 우리가 믿는 것은 오직 하나님 한 분이십니다 라고 우리가 고백할 수 있는 거예요. 믿음의 시작은 바로 하나님께서 온 세상을 창조하셨다라는 것을 믿음으로 고백하는 것으로부터 시작된다고 할 수 있어요. 오늘은 그 이후에 이제 사람을 만드신 이야기를 함께 나눌 거예요. 육 일 동안 모든 세상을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이제 사람을 만드세요. 그런데 이 사람을 만드는 이 과정이 조금 특별한 것 같아요. 어, 우리가 기억해 보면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만드실 때는 어떻게 만드셨죠?
어둠 속에서 빛이 있어라 이렇게 하니까 빛이 나타나고, 해와 달과 별들이 있어라 그러니까 나타나는 거예요. 이걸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말씀으로 만드셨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하나님께서 말씀을 통해서 이 세상의 모든 것들을 창조하신 거예요. 그런데 사람은 좀 특별하고 좀 다르게 창조하셨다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이야기를 해요. 특별히 이 장을 보니까 성경에 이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여호와 하나님이 땅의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생기를 그 코에 불어넣으시니 사람이 생령이 되니라, 이렇게 이야기해요. 이게 좀 말이 어렵지만 좀 쉽게 말하면 이런 이야기예요. 하나님께서 흙으로 먼저 사람의 모양을 이렇게 만드셨대요. 오케이, 우리가 클레이 놀이 다 해봤죠? 우리 클레이로 막 동물도 만들고 이렇잖아요. 이런 것처럼 하나님께서 직접 흙으로 사람을 만드셨대요. 근데 흙으로 사람을 만들었다고 해서 그것이 막 움직이고 돌아다닐 수 있을까요? 그렇지 않죠. 어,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 흙에 흙으로 만드신 그 형체에다가 하나님의 생명을 불어넣어 주셨대요. 하나님의 영을 후 하고 불어넣어 주신 거예요. 그러니까 그때부터 이 이렇게 만들어 흙으로 만든 게 딱 움직이면서 살아나기 시작해서 숨을 쉬기 시작했다는 거죠. 여러분, 놀라운 이야기죠? 이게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만드신 다른 것들과 이 세상에 만드신 여러 가지 다른 것들과 완전히 차이 나는 점이에요. 하나님께서 특별하게 만드신 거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렇게 특별하게 만드신 것을 일 장에서는 또 다르게 표현해요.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하나님께서 이르시되 우리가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사람을 만들자, 이렇게 말씀하세요. 이 온 세상을 말씀으로 창조하신 다음에 어 이제 사람을 만들기로 하시는 거예요. 그런데 그냥 똑같이 만드시는 것이 아니라 아주 특별하게 만드시는데 어떻게요? 우리의 모습대로 우리의 형상대로 사람을 만들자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이 하나님께서 사람에게 어떤 특징을 주셨다는 거예요? 하나님과 같은, 하나님하고 형상을 닮은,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하나님의 모습을 닮은 사람으로 그렇게 우리를 만들어 주셨다는 거죠. 예, 그것이 바로 하나님이 불어넣어 주신 생명이에요. 예, 우리가 오해하면 안 되는 것이 하나님의 모습, 하나님의 형상대로 만들었다는 것이 이렇게 우리가 생긴 걸 이야기하는 게 아니에요. 머리 하나, 눈 두 개, 코 하나, 입 하나, 팔 두 개, 다리 두 개. 하나님이 이렇게 생기셨다는 것을 이야기하지 않아요. 왜냐하면 하나님은 볼 수 없는 분이거든요. 하나님은 우리가 이렇게 보고 인간처럼 이렇게 할 수 있는 존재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모습이 우리 인간하고 이렇게 똑같이 생겼다라는 게 아니라 여기서 하나님의 형상을 닮았다는 것은 하나님이 불어넣어 주신 그 생명, 하나님이 가지고 있는 그 특징을 가진 존재로 그렇게 우리를 만들어 주셨다는 거죠. 그러니까 어떤 거예요? 우리는 이 세상의 모든 것보다 더 특별하고 아름답고 멋있는 존재가 된 거예요. 한번 따라서 해볼까요? 나는 하나님의 모습을 닮은 특별한 존재입니다. 한 번 더요. 나는 하나님의 모습을 닮은 특별한 존재입니다. 우리 모두가요, 하나님의 형상, 하나님의 모습을 가진 사람들이에요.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왜 사람에게 하나님의 모습을 가지도록 했을까요? 성경은 그것을 하나님이 만드신 동산에서 하나님과 함께 교제하면서 그리고 사랑을 나누며 살아가기 위함이라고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다른 동물들이나 다른 식물들이나 이런 피조물들과 다르게 사람은요, 하나님과 이렇게 관계할 수 있는 거예요. 서로 이야기할 수 있고 서로 사랑을 나눌 수 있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창조하신 목적이 거기 있는 거죠. 모든 세상을 창조하신 후에 그 중에서 특별하게 사람을 만드시고 그 사람을 하나님이 만드신 곳에 두시고 하나님과 함께 그곳에서 아름답게 사랑하면서 살아가자라고 하시기 위해서 이 세상을 만드시고 또 사람을 만드셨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어요. 그러면 우리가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겠죠. 하나님이 우리를 창조하셨다라는 것은 사람을 창조하시고 나를 창조하시고 우리 인간을 창조하셨다라는 것은 우리에게 어떤 의미를 주나요? 이렇게 물어볼 수 있겠죠. 먼저는 우리를 특별하게 만드신, 우리를 이 땅 가운데서 정말 이 세상을 어떤 것보다도 특별하고 또 아름답게 만드신 하나님께 감사하는 사람이 되어야 돼요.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사람이 동물하고 똑같이 창조되었거나 사람이 저 식물들이나 뭐 이런 것들하고 똑같이 창조되었다면 어땠을까요? 아마 우리는 지금처럼 이렇게 살아가지 못할 거예요. 하지만 하나님께서 우리를 되게 멋지게 아름답게 그리고 좋게 창조해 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이 모습으로 또 되게 행복하게 그렇게 살아갈 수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가장 먼저 해야 될 일은 무엇이냐면 하나님께 감사하는 거예요. 하나님, 저를 특별하게 창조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모두를 하나님이 특별한 존재로 만들어 주셔서 감사합니다 라고 고백하고 기도하는 것이 첫 번째 우리가 해야 할 일이에요. 그리고 더 중요한 것은 이제 그렇게 하나님께서 우리를 창조하신 그 목적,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왜 우리를 창조하셨다 그랬어요? 왜 특별하게? 바로 하나님이 만드신 곳에서 하나님과 사랑하며 살아가도록 하기 위해서 만드셨다고 했잖아요. 그 이유, 그 목적에 따라서 우리도 하나님을 사랑하면서 살아가는 것이 제일 중요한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은 바로 그냥 아 믿고 사랑해요 말로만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사랑하는 모습으로, 그런 우리의 모습으로 이렇게 아름답게 살아가는 것이 중요하겠죠.
여러분, 그러면 어떻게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을까요? 아마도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은 굉장히 많을 거예요. 그 중에서 어, 중요한 것들이 있죠. 제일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예배를 잘 드리는 거예요. 어, 하나님을 찬양하고 또 하나님에 대해서 알아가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이런 일들을 통해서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일이 되는 거예요. 예배를 굉장히 열심히 잘 드려야 돼요. 우리가 지금 어린이 예배는 함께 못 드리지만 어, 지난주부터 어린이 성경 공부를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 시간을 통해서 하나님을 잘 알고 그리고 하나님 앞에 여러분들의 믿음을 잘 고백하고 또 찬양하고 그러면서 이 예배를 아름답게 하나님 앞에 드릴 때 하나님을 사랑하는 게 되는 거죠. 또 그것 말고도 사랑하는 게 또 있어요. 그건 뭐냐면 하나님이 기뻐하실 일이 무엇일까 이렇게 생각해 보는 거예요. 그리고 생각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한번 해보는 거죠. 여러분, 하나님이 기뻐하실 일이 뭐가 있을까요? 어, 그것은 어렵지 않아요. 여러분이 이렇게 살아갈 때 이렇게 매일 이렇게 하는데 어떤 순간이 찾아와요. 뭐를 해야 되는 순간. 그때 생각해 보는 거예요. 하나님이 뭘 기뻐하실까? 음, 예를 들면 친구들하고 학교에서 혹은 유치원에서 지낼 때 친구들하고 이렇게 화가 나거나 또 혹은 싸우거나 할 때가 있어요. 막 마음에 미움이 있고. 그때 생각해 보는 거예요. 하나님이 어떤 걸 기뻐하실까? 하나님이 어떤 걸 좋아하실까? 하나님이 싸우고 미워하고 이렇게 하는 걸 좋아하실까요? 아니면 용서하고 그 친구들하고 잘 서로 지내는 걸 좋아하실까요? 어, 간단해요. 그죠? 성경은 우리에게 서로 사랑하라고 이야기했기 때문에 하나님이 좋아하시는 것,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건 아마 용서하고 사랑하는 걸 거예요. 여러분, 고집대로 막 하고 싶은 대로 하면서 속썩이는 걸 하나님이 좋아하실까요? 아니면 부모님 말씀 잘 듣고 또 어, 이렇게 잘하는 것을 좋아하실까요? 성경에 그것도 나와 있어요. 내 부모를 공경하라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이 속썩이는 것보다 말씀을 잘 듣는 거를 하나님은 더 기뻐하시는 거예요. 이런 것처럼 삶, 이렇게 생활에서 여러분이 어떤 것을 선택할 때마다 하나님이 기뻐하실 건 무엇일까 이렇게 생각해보고 그것을 행해보는 것이 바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거예요. 두 가지 얘기했어요. 우리가 어, 이 하나님이 우리를 창조하셨다라는 것을 통해서 무엇을 해야 될까요? 첫 번째는 하나님께 감사합시다. 두 번째는 하나님을 사랑합시다. 이 두 가지를 기억하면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잘 할 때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여러분들의 믿음을 받으시고 또 기뻐하실 거예요.
어, 우리 어린이 친구 여러분 모두 하나님께서 우리를 특별하게 창조하셨다라는 것을 믿고 고백하며 오늘도 하나님과 함께 사랑하며 살아가는 친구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를 정말 세상의 어떤 것보다 특별하게 또 아름답게 그렇게 만들어 주셔서 하나님을 알고 또 하나님과 교제하고 또 하나님과 사랑하며 살아갈 수 있게 인도하여 주신 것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가 그 은혜, 그 하나님의 사랑에 감사하면서 늘 주님과 함께 또 주님을 사랑하면서 살아가는 우리 친구들 되어줄 수 있도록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예배를 통해서 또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알아가고 또 하나님을 기뻐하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귀한 친구들 되게 하시고 또 우리의 모습 속에서 하나님이 기뻐하실 일들을 우리가 잘 선택해서 도전할 수 있는, 그래서 아름다운 열매들을 맺는 우리 친구들 되어줄 수 있도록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자, 복습 게임입니다. 여러분 질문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마찬가지로 여러분들이 이 질문에 대해서 대답을 영상으로 잘 찍어서 기도와 함께 올려주시면 여러분들에게 달란트 선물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질문. 하나님께서는 사람을 어떻게 창조하셨나요? 하나님께서는 사람을 어떻게 창조하셨나요? 네, 두 번째 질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사람을 특별하게 창조하신 이유는 무엇일까요? 하나님께서 사람을 세상의 다른 피조물들과 다르게, 동물들과 다르게 특별하게 만드신 이유는 무엇일까요? 세 번째, 여러분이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는 게 무엇이 있을까요? 한번 구체적인 예를 들어서 우리 이야기해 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오늘 성경 공부도 재밌었나요? 여러분들 기대하면서 우리 다음 주에 또 만나요.